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hasor form으로 바꾸라는 문제이네요. phasor form은 물론 사인을 기준으로 해도 되지만 저희가 모든 걸 다 코사인 기준으로 해놨죠. 이 세상이. 그래서 이 형태로 바꾼 후에 이 형태를 phasor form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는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한번 그 단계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A번 마이너스 5 사인 580t 마이너스 110도인데요. 일단은 <coughs> 마이너스 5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꿔볼게요. 코사인으로 바꾸면 코사인은 나는 원래 빠른 녀석인데 사인이 되라고? 그럼 나는 90도 뒤로 가야겠다 하면서 뒤로 가줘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200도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코사인은 그 y축에 대해서 대칭이죠. 그래서 그 문제가 아니구나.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5잖아요. 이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거는 코사인이든 사인이든 180도를 더해주거나 빼면 되는 거거든요. 이유는 저희 이 사인 코사인 할 때 이거 이 선분의 사인 코사인 할 때 있잖아요. 마이너스 해준다는 건 얘를 뒤로 이렇게 이렇게 보내준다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 의미인 거 아시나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만 붙여, 마이너스면 180도만 바꿔주면 돼요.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마이너스를 한다고 생각할까요? 그러면은 뭐 5 코사인 580t 마이너스 380도. <laughs> 좀 난잡하긴 하네요. 그래도 뭐 5 코사인 580t 이건 어떻게 마이너스 20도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phasor form으로 하면은 마이너스 20도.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번엔 B번 풀어볼게요. B번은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는 이제 하나의 코사인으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죠? 아니, 그래야만 하겠죠? 제가 하는 방법, 저번에 제 영상에 사인 코사인 합성법 이거에 있거든요. 저는 그 공식을 개인적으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 방식, 제 방식으로만 풀어보겠습니다. 하던 대로.
이것도 코사인으로 바꿔줍니다. 다 하나의 똑같은 코사인 또는 사인 사인으로 바꿔줘도 상관없습니다. 코사인 300t 어떻게 해줘야 한다 했죠? 코사인은 90도를 빼줘야 돼요. 이게 얘는 코사인은 빠른 친구여가지고 앞에서 출발하는 친구여가지고 이 사인으로 변하려면 뒤로 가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됐고 얘를 어떻게 하냐? 코사인 600t는 위상이 0도네요. 그러면 그냥 여기 3 이 점이랑 그 다음에 5 코사인 300t 플러스 20도인데 이거는 5 코사인, 제가 마이너스는 그냥 플러스 이렇게 그냥 180도를 더해주거나 빼도 상관없다 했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더해줘 볼까요? 플러스 200도와 같은 거고 플러스 200도라 그러면은 5니까 이 정도 5 플러스 200도면 여기가 몇이죠? 마이너스 160도겠네요. 이 점. 그래서 얘를 합성을 합니다. 얘를 합성을 해요. 이 벡터 합을 해주는 거거든요. 벡터 합을 해주고 이 벡터 합을 이렇게 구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끝난 거예요. 어떻게 끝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자세한 원리를 알고 싶다면 삼각함수 합성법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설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이거를 하면은 이게 어떻게 되죠? 이 x좌표는 어떻게 되죠? 5 코사인 마이너스 160도 더하기 3 코사인 0도죠. 네. 그럼 이거 계산해 볼게요. 계산기로. 5 코사인 마이너스 160도 더하기 3은 마이너스 1.698이니까 마이너스 1.7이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1.7. 그래서 x좌표는 구했고 y좌표 구하겠습니다. Y좌표는 네, 5 사인 마이너스 160도만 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5 사인 3, 어차피 3의 이 빨간색의 x좌표는 0, y좌표는 0이니까. <clears throat> 이것도 마이너스 1.7이다. 그러면 와, 완전 완전 개꿀인데요. <laughs> 여기 각도가 그러면은 90도, 마이너스 90도, 마이너스 45도니까 마이너스 135도 되겠죠? 135점 몇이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 뭐 간단하게 그냥 뭐 간단한 오차 정도는 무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기 구하면 되죠. 크기는 어떻게 구하죠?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림이 좀 헷갈리게 되겠는데 1.7 제곱 더하기 1, 루트 1.7 제곱 더하기 루트 1. 아니, 루트 1.77 제곱 더하기 1.7 제곱을 해주면 되겠죠? 1.7의 제곱 더하기 1.7의 제곱 2.404, 2.4라고 하겠습니다. 2.4. 그러면은 2.4에 마이너스 135도인 거니까 얘는 답이 뭐가 되냐면 2.4 코사인 300t 마이너스 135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마지막으로 C번 풀어볼게요. 아, 결국에 C도 또 그 과정을 해야 되네요. 합성하는 거. <coughs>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8 코사인 4t 마이너스 30도 더하기 얘는 어떻게 되죠? 4 코사인으로 해주면 4 코사인 4t 마이너스 190도가 되겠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또 이렇게 해봐야겠죠. 8 8이고 마이너스 30도, 여기가 8 마이너스 30도, 이 점의 좌표 바로 구하겠습니다. 8 코사인 마이너스 30도는 6.928, 6.93, 아니 6.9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8 사인 마이너스 30도가 뭐가 되죠? 네, y좌표가 되겠죠. 마이너스 4. 그리고 이번에는 4, 이거 두 번째 항 마이너스 190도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4니까 좀 작겠다. 이렇게 4하고 여기 이 점 4 코사인 마이너스 190도, x좌표가 마이너스 3.939, 아, 그냥 마이너스 3.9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4 사인 마이너스 190도는 0.69, 0.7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되죠. 벡터가 뭐 대충 두 개 벡터 더하면은 x좌표끼리 y성분끼리, x성분은 그러면 3이 되겠고 y성분은 마이너스 3.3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x는 3, y는 거의 이런 느낌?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3, 마이너스 3.3. 이거 길이가 어떻게 되죠? 루트 9 더하기 3.3의 제곱은 4.45. 네, 4.45가 나오고요. 4.45. 그 다음에 여기 각도는 아크탄젠트 3, 마이너스 3분의 3.3 이렇게 해서 하면 되죠. 아크탄젠트 마이너스 3.3 over 3 해주면 마이너스 47도, 마이너스 47.7도. 그렇기 때문에 답은 4.45 마이너스 47.7도. 아, 이거 phasor 형태로 하라고 했구나. 네, 그냥 이거 답입니다. 이거. 네. 저는 이거 순간 4.45 코사인 4t 마이너스 47.7도로 그 time domain 함수를 바꿔야 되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사실 뭐 이렇게 그냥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죠, 사실은. 네. 네, 그냥 네. 뭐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